방위사업청은 패트리엇 PAC-3 직격형 요격 미사일과 성능 개량 지상 운용 장비를 공군에 최종 인도했다고 십이일 밝혔다. 패트리엇은 미사일 방어체계의 핵심으로 북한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고자 미국과의 긴밀한 협조를 통해 당초 계획보다 약 십 개월이 이른 지난달 성능 개량을 완료했다. 기존 팩투는 적미사일 주변에서 폭발해 파편으로 격추, 미사일 탄두를 완벽하게 무력화하기 어렵고 낙하에 따른 이 차 피해 우려도 있었다. 반면 팩쓰리는 미사일 탄두를 직접 요격해 이 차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. 레이더 탐지거리가 약 두 배 증가하고 정보 처리 능력과 통신 장비 성능 향상으로 기존보다 더 많은 표적을 동시에 탐지, 추적, 교전할 수 있다. 정홍 방위사업청장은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의 핵심 장비인 패트리엇 PAC-3 장비를 조기에 인도함으로써 더욱 효과적인 방어체계 구축이 가능해졌다고 말했다.